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함께 읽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죽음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에 우리는 문득 죽음에 대해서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혹은 질병이 찾아오거나 마음이 약해질 때에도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을 떠올리게 됩니다. 저는 20살 때 제 친한 친구를 떠나 보내야 했는데요. 그때 처음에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죽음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어느 순간 어떠한 모양으로 찾아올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죽음은 참 두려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죽음은 참 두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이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는 안식할 수 있습니다. 쉬는 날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죽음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먼저는 나의 육신이 죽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죽음입니다.
우리의 육신이 수명을 다해 하나님께 갈 때 우리는 안식하게 됩니다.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다른 죽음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순간 나의 옛사람이 죽는 그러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 죽음은 육체의 죽음이나 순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된 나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의 죽음, 성도는 어떻게 죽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죠. 필사즉생, 필생즉사. 아주 유명한 말이죠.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라는 말입니다. 죽을 각오로 덤비면 못 이룰 것이 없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할 때 그러한 각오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죽을 각오를 가지고 살라는 말씀으로 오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죽을 각오를 가지고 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죽을 각오를 가지고 뛰어들어서 꿈을 이루어내라 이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2절에 보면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죽었다라는 표현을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여전히 살아있죠. 우리는 지금 여전히 호흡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입니까? 바울은 우리에게 죽은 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죽음과 동시에 곧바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죽음이 우리에게 왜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죽음이라는 것을 주셨습니까? 죽어야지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인간이 범죄하여서 추방을 당하고 이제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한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형벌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뭔가 다른 의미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에 의한 인간의 낙원 추방은 피상적으로는 형벌이지만 실상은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범죄함으로 타락한 인간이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된 상태에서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영원토록 산다고 한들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뿐 아니라 차라리 죽음만도 못한 엄청난 고통과 비탄의 삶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낙원 추방은 형벌과 더불어 은혜가 내포된 하나님의 배려요 사랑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낙원에서 인간을 추방시킴과 동시에 구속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만약 죽음 없이 죄인된 우리가 영원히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없는 삶, 비탄과 고통의 삶을 영원히 겪어야 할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살아있는 지옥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통해 우리는 죄인된 우리를 벗을 수 있게 되었고 다시 한번 우리는 새 생명을 얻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죄는 오직 죽음으로 끊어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죄인된 인간은 죽음을 통해 다시 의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의인으로 변하는 과정입니다. 죽음으로 우리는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무엇입니까? 의인이라는 새로운 연결입니다. 새로 연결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이전에 연결되었던 것에서 우리는 먼저 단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단절의 의미를 죽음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단절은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에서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부와 명예, 건강, 가족, 친구, 꿈, 나의 목숨마저도 모든 것을 포함한 것과의 단절을 포함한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전 것의 모든 것으로 단절되고 새로운 연결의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사건, 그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구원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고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 우리에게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나의 옛사람과 새사람과의 싸움입니다. 내가 아직 이전 것들과 단절되지 않았던 모습들이 있다면 그것과 새로 연결되려고 하는 것과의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죄인과 의인 간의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것은 이 재판에서 죄인이 지고 심판을 받아 죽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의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등장하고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죄인이 맞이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맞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그 앞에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 그 안에서 심판을 맞이할 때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과 동시에 우리는 또 한 번 심판을 경험하게 되는데 죄인된 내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죽어지는 것입니다. 죄인으로서 가지고 있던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는 단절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선행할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지 않으면 살아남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죽음으로 연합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부활의 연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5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만일 우리가 아멘.
우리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죽는다고 해서 그저 죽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자살한다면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내가 그냥 죽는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모양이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죽고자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죽어져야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죽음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죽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뜻으로부터의 죽음, 나의 생각으로부터의 죽음, 나의 판단과 나의 선택으로부터 죽어지는 것. 나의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이었고 이것이 바로 성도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 기도처럼 하늘의 뜻이 이 땅 위에 펼쳐지는 사건입니다. 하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위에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죽음을 유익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으로써 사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죽음은 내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나의 죽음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죠. 내가 죽는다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로만 내가 만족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죽지만 예수님이 사는 것, 그것으로 내가 만족한다면 나는 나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듯이 우리의 죽음으로 예수님이 높아지십니다. 죽음은 그리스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그리스도를 노래하는 찬양의 본질은 그리스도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나의 죽음에서 그리스도께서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김을 받으신다면 그리스도께서 나의 죽음을 통해 찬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 전부를 빼앗길 때가 오면 이런 말로 그리스도를 높일 것입니다. 나는 그분 안에서 전부를, 그 이상을 가졌습니다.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죽는 법을 배웠다면 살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죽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삶을 허비할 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을 배운다는 것은 죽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죄인으로서 삶을 허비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으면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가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높이지 않는 그리스도인 있을 수 없죠. 우리가 살아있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없고요. 우리는 결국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연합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구원도 없고 여전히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갈 뿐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고 있습니까? 어떠한 말을 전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왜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까? 왜 우리가 전하는 참된 진리, 이 복음의 능력, 영생하는 이 기쁨을 왜 세상 사람들은 듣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마트에서 특판으로 세일한다고 하면 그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를 쓰고 가서 뭔가 한우 한 번이라도 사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서로 들어가려고 몸싸움도 부리고 새벽부터 나와서 줄지어서 그 한 물건을 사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구원이 한우보다 싼 것일까요? 영생이 마트에서 파는 할인 물품보다 보잘것없는 것일까요? 왜 사람들은 할인마트에서는 그렇게 줄지어서 몇 시간씩 기다리는데 교회로는 왜 오지 않는 것일까요? 교회는 기다리지 않아도 열려있고 그냥 들어와서 앉기만 하면 되는데, 교회가 만약에 수시간씩 기다려야 한다면, 그렇게 힘들게 들어와야 한다면 힘들겠지만 그러지 않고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문도 저렇게 크게 만들어 놨는데 아무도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죽지 않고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 않고 여전히 나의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한 가정 심방을 했습니다. 그 가정은 아내분은 교회를 잘 다니고 있지만 남편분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제가 남편이 교회를 왜 나오지 않느냐라고 여쭤봤더니 아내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업무상 가정마다 돌면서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가정 방문하는 곳 중에 믿는 가정, 이제 교회를 다니는 가정도 많이 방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걸려 있든지 성경책이 보이든지 말씀 액자가 있든지 문에 교패가 붙어 있든지 하면서 그걸로 이제 교인인 것을 알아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곳에 있던 사람들이 더 심하게 하더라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더 따지고 더 얻어내려고 하고 더 요구하고 더 불친절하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상처를 받고 그런 교회는 나는 다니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특수한 상황이었을 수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이라는 선입관에 그분이 더 예민하게 반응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몇몇 가정만 그럴 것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몇몇 그리스도인들만의 문제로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왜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좋은 구원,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하는데도 왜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까? 마트에서 그렇게 줄을 서서 기를 쓰고 할인 물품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좋은 구원은 받으려고 기를 쓰고 노력하지 않는 것일까요? 알지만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뢰가 안 되고 믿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세상은 먼저 그것을 전하는 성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으로 죽지 않고 있을 때에, 여전히 나의 것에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고 있을 때에 세상 사람들은 그 안에서 복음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실험 중에 마시멜로 실험이라는 실험이 있죠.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책도 있는 이 실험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시간을 주고 얼마간 참으면 마시멜로를 더 주고 못 참고 당장 마시멜로를 먹으면 그것밖에 못 얻는 그러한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15년 뒤에 그 아이들이 어떻게 자랐는지를 이제 실험하는 어떤 그런 실험이었는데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실험은 두 번의 실험을 더했습니다. 이 마시멜로 실험이 총 세 번의 실험을 했는데 두 번째 실험은 물건을 덮어놓고 뭘 줄지 모르는 채로 기다리고 있으면 이 물건을 주겠다 하고 그것을 이제 못 참고 그걸 열어보는 친구와 아니면 끝까지 참는 친구를 구별하는 것이 두 번째 실험이었고요. 세 번째 실험이 뭐였냐면 2012년도에 록펠러 대학이라는 곳에서 한 실험이었는데요. 아이들이 인내심이 있고 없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선천적인 능력이냐 아니면 후천적인 학습에 의해서 환경의 영향에 의해서 이 인내력이 길러지게 된 것이냐. 이게 참고 버틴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과연 어떠한 이유로 그렇게 그러한 것을 가지게 되었는지 이 세 번째 실험에서 그것을 구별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먼저 4살 정도의 아이들을 A와 B그룹으로 나눈 뒤에요. 그리고 모두 크레파스를 나누어 준 뒤에 그림을 그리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할 때 조금만 기다리면 이 크레파스 말고 더 좋은 미술 재료들을 가져다 주겠다. 조금만 기다려라 라고 이제 두 그룹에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간 시간이 지난 후에 A 그룹에는 실제로 약속한 대로 그 미술 재료를 가져다 주었지만 B 그룹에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아무런 재료도 가지지 않은 채 미안하다, 재료가 있는 줄 알았더니 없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후에 다시 고전적인 방법으로 마시멜로 실험을 하였습니다. 마시멜로 하나를 주고 이것을 얼마간 참으면 하나를 더 주겠다라고 실험을 했는데요. 그 결과 크레파스 외에 새로운 재료를 받은 약속대로 지킨 것을 경험한 A그룹이 B그룹에 비해서 4배나 많은 시간을 견디고 기다렸다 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이 실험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경험한 신뢰도가 그들의 행동을 좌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한 사람의 신뢰성을 따라서 그 사람이 아, 기다리면 주겠구나 라고 경험했지만 B그룹은 약속을 어긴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의 말을 믿을 수 없어 라고 하면서 그 시간을 참지 않았다고 한 그런 실험입니다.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을 경험한 아이는 그 말을 따라했지만 신뢰가 깨어진 상태에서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요? 영생과 구원이라는 최고의 선물, 기다리고 참으면 무조건 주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대가 없이, 그것도 아무런 대가 없이, 예수님이 이미 지불한 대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믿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도 왜 그 구원을 받으러 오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정보의 내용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자꾸 복음의 내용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에게 어떤 일을 했는지 알아요? 라고 하면서 자꾸 설명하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 중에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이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몇 사람이나 될까요? 교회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세상은 이미 알 만큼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충분히 차고도 넘칠 만큼 교회가 많은 십자가가 있는 만큼 세상 사람들은 충분히 정보로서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왜 여기 오지 않느냐는 것이죠. 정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6장 12절 13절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아멘. 지금 바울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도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가 성도인 우리의 몸을 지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성도인 우리의 몸의 사욕에 순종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요. 죄가 불의의 무기가 되어서 우리가 성도가 죄에게 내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거부한다는 것은 생각만으로는 쉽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죄의 문제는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정말 그렇습니까? 죄의 문제는 해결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바울은 죽지 않으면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어야 해결된다는데 이것이 쉽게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까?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불의의 무기가 아니라 의의 무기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죽지 않으면 돌이킴이 없고 죽지 않으면 변화도 없습니다. 죽지 않으면 죄가 그대로 있을 뿐이고 죽지 않으면 그 죄가 여전히 나를 움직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죽으면 죄의 사슬이 풀려나게 됩니다. 죽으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게 됩니다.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다시 일어나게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욕으로부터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단번에 일어나는 사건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죄는 다시 우리를 지배하기 위하여서 계속해서 틈을 노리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나오는 지배라는 단어, 바실리오라는 단어입니다. 그 뜻은 통치하다, 다스리다, 왕노릇하다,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는 계속해서 다시 나를 찾아와서 나에게 왕노릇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죽어야 하는데 죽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너는 죄의 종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들 그렇게 잘 살고 있는데 너만 유별나게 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적당하게 타협하고 적당하게 교회 다니고 적당하게 세상에서도 잘 사는 것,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나가면 봉사와 예배, 섬김, 기도 생활 잘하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나아가서는 누가 성도인지 알아볼 수 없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지려고 투쟁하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투쟁하고 혹은 믿는 사람들과도 투쟁합니다. 왜 투쟁합니까? 돈 문제로 투쟁하고 명예 문제로 투쟁하고 나의 이득을 위해서 투쟁합니다. 그렇게 싸워서 승리할 때에는 나는 승리할 것 같지만 성도로서는 패배하는 것이죠. 성도로서 패배할 때에는 죄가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과 붙어 싸워서 승리하는 것 같지만, 믿지 않는 사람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 같지만, 혹은 믿는 사람들끼리 싸워서 내가 승리하는 것 같지만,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승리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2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3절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4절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5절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 6절 죄의 몸이 죽어, 7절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8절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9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10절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11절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12절 너희 죽은 몸을, 13절 죽은 자 가운데서. 끊임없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절부터 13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죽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죽어야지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로서 죽어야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다시 살아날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죽지만, 나는 패배하고 나는 실패할 수 있지만, 그래야 우리 교회는 살아나고 그리스도 예수가 살아나고 의인으로서의 나는 살아나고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개인적인 나는 패배할지라도 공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0절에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는 죄에 대하여서 죽은 자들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다시 살아난 자들이기도 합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사는 삶, 그것이 성도로서의 최고 가치 아니겠습니까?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면 오늘 내가 다시 주님과 연결되기 위하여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는 죽어야 합니다. 죄가 나를 틈타서 지금 내가 내 속에서 왕노릇하고 있다면 다시 나는 죽어야 합니다. 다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죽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기도할 때에 내가 무엇으로부터 죽어야 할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 내가 어떠한 것으로부터 죽어야 할까요? 내가 무엇으로부터 실패해야 될까요? 내가 무엇으로부터 단절해야 될까요? 하나님과 이어지기 위해서 내가 세상 그 어떤 것들과도 단절하고 오직 주님 앞에 주님과만 연결되어 있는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나길 소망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과 간절한 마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 충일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